또 잡어? 이건 약과야, 그것은? 이야, 씨.
어, 오 분적이 아니야. 어머, 귀여워.
아, 저기 저 중간 저리 가네. 저리 갈까 건너갈까?
이제 물을 갈라진가 봐.
어, 아직 안 돼, 안 돼.
저 가운데서 잡잖아 저거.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자고 여기 자고.
어, 저기 뭐, 저기.
저 돌 있는 데로 가라니까 왜 그러냐.
아니, 저기 장화 안 신는 사람 이리 들어오면 안 돼. <laughs>
여기 빠지잖아. 돌이. 그쪽으로 돌, 돌 있는 데로 가. 돌 있는 데로. 돌 보고.
아니, 체육 선생님은 하나도 못 잡았어? <laughs> 누가 제일 열심히 한가 봐야지. <laughs> 돌을 더, 어이구, 그냥. <laughs>
이런, 이런 재미야.
네.
이런 게 오면.
그러죠, 그러죠. 너무 승부, 승부에 신경 쓰지 말고 좀 재밌게 좀 해. <laughs> 뭐 잡았어? <laughs> 다 잡아야 돼. 놓치면 안 돼. 그, 저 반칙이야. 말미잘. 말미잘하면 저기 신경 안 써도 돼요.
어머, 어머, 저거, 저거, 저거.
뭐, 뭐 있어? 개? 개, 개 잡아야 이게.
이 새끼 어디로 또 들어가 버렸어.
<laughs>
이러면 내 네가 봤으니까 나는 놓치질 않아.
못 봤는데. 응. 뭐 이상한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바로 촬영 들어갑니다. <laughs> 놓쳐버렸어? 없어?
지금도 안 잡았어.
잡았어?
어머, 또 나가보네, 이제.
뭐, 뭐 있어? 아, 큰 소리로 얘기를 해.
장어요?
장어?
장어 같은 게 있다는데요?
장어는 없을 텐데 거짓말한 거 아니야? <laughs> 도망가 버렸어? <laughs> 괜히 관심 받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맞아, 관심 받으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전복이에요. 전복보다 난 더 큰 걸 잡을 거야.
잡고 나서 얘기를 해줘야 돼. <laughs> 어이구.
아예 안 신고 오셨어요?
아, 청각도 있고 그러네.
생각도 많고.
음, 청각은 필요 없잖아.
아니, 청각 내면 좋은데. 그러니까 못 하겠다.
돌을 뒤집어도 아무것도 안 보인가 보네.
가자, 한 거밖에 없네.
없어.
개만 작게
게. 아니 뭐 게라도 잡아 그러면.
너무 작아서 그런 것도.
음. 아이 그건 안 되겠다. <laughs> 갈퍼래. 뭐 더 할 것은 빨리 도와줘 그래. <laughs> 말, 말. 에이, 이게 게가 조그맣다. 음. <clears throat> 아니 시간이 다 지났는데 뭐 소식이 없어.
자잘구장한 거밖에 없어.
<laughs> 자잘하는 게 없어. 너무 힘은 많이 쓰지만 허리 아픈데 뭐야.
너무 큰 도구 입히나 허리 아프다.
음.
소리 힘들어가 안 돼. 조심해야지.
누가 문어라도 하나 잡았으면 좋겠구만. <clears throat> 음.
어디 문어, 문어가 없을라나?
조금 뭐, 저기 물 좀 더 빠지면은 나올 수도 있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해삼 누가 또 하나 잡고 해야 되는데.
왜, 왜, 왜?
쐐기?
아, 그래? 그런 것도 있어?
재혁이 엄마는 여기 들어오면 안 되겠는데. <laughs> 그 외부에서 감시를 잘하라고.
저거 있다, 저거.
잡았어?
이거 뭐냐, 저거 저기.
누가 못 잡았어?
어? 아, 이거. 이거 저거 있잖아.
오금자기?
아니?
그 뭐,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나왔어요?
골뱅이가 있어? 아, 골뱅이도 있어? 음.
아, 맞아. 그런 거는 있어요.
어? 가재? 쏙 있어, 쏙? 쏙? 어. 작으면 하지 마.
아니, 잡어 잡어. 너무 소득이 없어가지고 좀 <laughs> 담아야 돼.
뭐라도, 뭐라도.
최소한 뭐가 일 킬로그램 이상 나와야 되는데. 그, 그걸 담아 담아. <laughs>
못 쓰다고, 못 쓰다고.
몸이 크다, 여기가.
장어?
어, 진짜 못 잡아,
장어 잡아야지.
짱어 손가락 꽉 눌러 잡아야 되는데. 전복? 아, 전복 있어?
왜 자꾸 밥 먹어나 싫어?
어디가? 어, 어디? 어디가 있어?
봐봐요.
어, 아.
이거요?
아, 이게 전복이야?
우와.
야, 자연산 전복이네.
우와.
어이구.
어, 있어.
음.
이거요, 이거요.
어?
어머니 전복 봐.
그러니까 아까
대박.
전복 잡았다, 또!
우와, 신기하다. 이런 데 노는 애들
<laughs> 야,
어.
있구나.
음.
있어.
오.
이렇게 열심히 만지면 뭔가가 있어.
우와.
그러네. <clears throat>
신기하네.
안양팀들이 잘하구만.
거기 어디 있어?
다 안양팀인가?
아, 안양팀이죠, 안양팀.
서울팀에서 뭔 소식 없어?
요거 아니야? 요거?
또 있어?
요거잖아, 요거. 조그만해.
아이고, 전복 새끼도 또 있네. 야,
새끼, 새끼, 새끼.
야,
와, 이것도 되게 크다. 이런, 이런 소라들이요.
그래, 그래.
예. 와, 이런 애들이, 이런 애들이 있구나.
아이고,
우리인데.
보민이 아빠도 뭘 하나 잡아야 되는데 소식이 없어.
오빠.
열심히 뒤집어.
<laughs>
야, 야, 너다.
열심히 뒤집어.
응.
어, 개 있나봐.
있네.
또 뭐가?
어, 여기 엄청 큰 게 있나봐요, 어머니, 여기 사이에. 계속 물어요.
어, 있다, 있다, 있다.
뭐가 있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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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있어, 개. 아주 난리도 아니에요. 개, 오, 크다.
어.
어머.
와, 크다.
어쩐지. 그러니까 걔가 나를 계속 물었어.
손, 손 물리는데 조심하세요.
개, 개, 개. 어머, 쟤도 나오려고 그래. 탈출하려고 그래.
어머머. 아니, 많이 잡았는데 계속 나갔나?
그럼 여기다 누우시오, 여기다.
아, 개를 그러면 거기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되겠다. 어이씨, 그들. 많이 잡았지?
어이구, 많이 잡았네.
그럼.
<clears throat> 굴맹이 잡았어?
응, 그러면 너도 몇
아이, 불가사리 있네, 그거. 불가사리, 그게. 불가사리는 필요 없고. 잡은 거 있으면 신고해. 여기서 저기 검사 맡아야 돼.
검사 받아야 돼. 작아.
<laughs> 여기, 여기 봐봐.
굴맹.
어, 굴맹이 맞는데 왔다, 적다.
그러니까 원래 이만큼 큰데.
예, 그래도 넣어야지. 나 넣어봐.
아, 아, 참 물어보고.
굴맹이 맞아.
엄마, 이 굴맹이 이거 이만한 거 먹어?
너무 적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만한 거 못 먹어?
먹는 게 아닌가 보다.
너무 적.
그러니까 맞는데. 작아서?
근데 재혁이가 큰 거 잡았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다시 훈이 한번 다 붙여봐라. 잡아봐. 예, 사진 뭐 하게 해.
이거 정서호가 발견했는데?
정, 음, 음. 누가 발견했어?
정서호.
정,
딸내미.
음. 어디 딸이 어디 있어?
내 딸내미 저기 왔잖아. 저 뒤에 딸내미잖아.
음, 그래? 됐어. 근데 못 먹어, 그 새끼야.
그러니까 너 이만하던데 그때.
응, 곰미가 주먹보다 더 커. 엄청 큰 것들은. <clears throat> 또 있어? 개만 엄청나게 개만 잡네.
이거 있어요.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많이 있는데 못 봤어.
제일 인기 있는 상품은 전복이에요. 게는 별로 안 취급해요.
아이고, 게도 많이 잡으면 이거 좋은 거다. 이 게가 원래 박하진가 뭔가 해갖고 비싼 게가.
아, 청산도 다 보인다. 야, 멋지게 다 보이네. <clears throat> 응, 청산면 저기 앞에.
어, 여기 개.
이 알로 내려와야 돼요. 그래야 굵은 저기 전복도 있고 그래요. 고동? <clears throat> 지금 성적이 서울팀이 안 좋아요. 안양팀이 다 쓸어버려요 지금. 서울팀도 빨리 와주세요. <laughs> 그렇게 하면 없을걸. 그렇게 깊은 데는 별로 없어. <clears throat> 힘만 들고. <laughs> 걔 그 조그만 거 잡으려다 물리면 안 돼. <laughs>
고부장 몇 개
거기 현, 현준의 식구들 못 잡았어 하나도?
나는 돌멩이 두 개.
굴맹이 잡았어. 굴맹이 너무 작아가지고 버려버렸어.
아, 큰 거 하나 있었는데?
아니야, 그건 심사를 받은 결과 예, 안, 예, 탈락이야 탈락.
아, 안 돼. 심사 결과? 이런.
<laughs>
이 고동 있다. 정세우 씨.
여기 봐라, 여기 전복 두 마리 봐봐, 큰 거 잡았어. 응. 응, 전복 많이 잡았어.
오메메.
많이 잡았다니까. <clears throat>
오메메.
장비는 다 갖춰 잘 왔네. 고동?
고동.
조심해, 미끄러지니까. <clears throat>
발견이래.
못 발견?
저기 재혁이 아빠요.
뭐 잡았어? 어, 빨리 신고해, 신고! <laughs> 전복, 전복,
전복.
건드려 버려서 그래. 안 건드리면은 딱 손으로 따도 되는데 건드려 버려 딱 오므려.
얼마 큰데 그럴까?
지렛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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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렛대.
어, 오므라 들어버렸어?
어, 저, 저, 속으로 더 지크를 넣어. 그래서. 이거 그, 그런 거야. 그러니까 건드리면 안 된다. 안 돼.
그렇게, 그렇게 큰가 보네.
빠따바리.
깨져버렸어?
응.
에헤. 상품 가치가 많이 떨어져 버렸네.
응. 아깝다.
어차피 먹을 건데.
아, 먹기는 먹지만 그래도 따갖고 한번.
얼마 큰데 그럴까?
아니, 이, 이, 다 입을 다물어버려서 입을 다 물어버리는 거죠.
와, 제일 크네. 여기서 지금.
될 거요?
뭐 잡, 어이구.
저리 이제 못 갈라진 대로 나는 슬슬 나가볼라.
음.
이제 무릎팍까지 찬다 보이게 바람.
음, 가다 보면 이제.
그래도 다 한 가닥씩 하네.
음, 그런다야. 손맛을 한 번 더 봐야지.
이런 거 너무 애기는 살려줘야 되는 거지.
그냥 저, 저기, 저, 저, 세 마리처럼 먹어. 보마리처럼.
아, 그 말이잖아.
음, 현지가 저기가 또.
이제 중간 성적을 발표해야겠네. <laughs>
그러니까 뭐 날마다.
장어 있어? 잡으지 안 잡어? 아, 장어 잡을 수 있는데. 여기는 또 학생들이 서울서 왔나 보네. <laughs> 어?
네.
뭐, 여기는 전부 다 조그만 게, 게네.
이거 돌보는 게 구멍에 있어서.
오메, 그 게 잡아서 어디 썰라고 그래, 그게요? 음, 간장게장 하려고?
간장게장. 한 마리 도망갔다.
잡았으면 여기 통에 넣으셔. 뭐, 많이 잡았어. 오메, 고, 아, 고동이네, 다 여기는.
실적이. 네, 고동 잡으러 갔어요.
서울팀은 고동만 전문으로 잡네. <laughs> 안양팀들이 저 봐봐, 힘쓴 거 봐줘. <laughs> 어머, 뭐, 뭐 있는 고기인가 봐.
뭐야?
근데 맞지?
진, 진대받지, 진대받지는 상품 필요 없어, 그것은. <laughs> 그 고기는 가치가 없어요.
별로.
<laughs>
난리 치고 난리.
그 파닥파닥 튄 것은 가치가 없는 저기 고기야.
네. 그런 곡이에요?
<laughs> 놀리지 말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절대 안정을 취해야 되고. 어메, 굴맹이도 있다, 굴맹이요.
종목이 뭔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파닥, 파닥, 얘도 또 파닥거리고 막.
음. 또 있다. 음.
찌르기가 너무 잘
굴맹이 너무 작다.
못 보고.
아직까지 실적을 못 올리신 분이 어디에 누구야? <laughs>
얼마나 커야 먹을 수 있는 거야? 손바닥, 손가락.
아니요, 이 바구니에 물건이 하나도 안 들어온 사람이 있어 지금도. <laughs>
저, 저 실적이 어떻습니까?
아주 괜찮네요, 괜찮아.
괜찮죠?
<laughs> 체육 선생님이 하나도 여기 바구니에 못 넣은 것 같아 지금. <laughs>
한청을 노리지 말고 소중하게 하라고.
우리 저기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언니?
가자, 이제 다른 섬에.
다른 저기 섬으로 가자.
그래야겠네. 물 갈라졌네.
저기 저런 데 가야
어, 거기가 더 많이 있으니까 거기로 가세. 나와, 얘들아.
가자.
더 많은 데로 갈 거야.
그래도 이제 물 갈라진 데로 가야겠네.
예.